안녕하세요, 부룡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요, 요즘 하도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전세보증 사기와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자, 지금 제 뒤에 보이는 신문기사에서처럼 최근 들어서 전세보증 사기가 상당히 많이 늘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내용에서 보시는 것처럼 3년 동안 거의 예전과 비교해 한 7배 정도 늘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신축 빌라 계약 시 특히 이제 여기서 문제가 많이 발생한다라는 얘기가 있는데요. 하도 전세보증 사기가 얘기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요, 좀 정부에서도 지금 골머리를 썩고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전세보증 사기라는 것들이 워낙 다양한 사례들이 많기 때문에 사실 뭐 뾰족한 방법을 확실하게 만들어내겠다, 자, 그렇게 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싶고, 결국 여러분들이 스스로 이 나 자신을 좀 챙겨야 될 필요가 있겠죠. 유튜브를 열어보게 돼도 좀 비슷한 내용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전세 사기 이렇게 쳐보니까 역시 뭐 원룸 전세 사기, 뭐 전세 계약 시 주의점, 굉장히 많은 얘기가 나오고 있죠. 이 정도로 지금 현재 사회 문제가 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최근 늘어나고 있는 전세 사기 유형을 보게 되면은요, 가장 많은 사례는 쉽게 표현하면 깡통 전세인 것 같아요. 이 말은 전세 가격이 실제 매매 가격보다 더 높게 책정돼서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전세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게 되는 경우를 의미를 하는 거겠죠. 사실 이 전세 사기는 과거로부터도 지금까지 굉장히 다양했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세입자가 전입한다든지 하는 그 당일에 주택을 매매한다든지 또는 대출을 실행한다든지 해서 그 임차인들을 낭패를 겪게 만드는 그런 사례도 예전에 많았었고요. 그 다음에 임대인 같은 경우가 뭐 국세 같은 거를 체납해가지고 나중에 압류가 들어오고 경매가 진행되면서 국세가 가장 먼저다 보니까 내 보증금을 손해보는 그런 사례도 상당히 많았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중계약으로 해서 전세계약을 진행을 했는 줄 알았는데 이중계약을 통해서 전세를 월세로 바꿔치기 하는 사례 같은 경우도 실제로 있었고요. 또 심지어는 집주인이 신탁사에다가 자기 집을 맡기고 대출을 받게 되면은 원래 집주인 행사를 못 하거든요. 자, 그런데 그걸 모르는 세입자들은 집주인한테 돈을 제공을 해서 나중에 이제 신탁사가 무효다 뭐 이렇게 돼가지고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사례 등 정말 다양한 사례가 있었죠. 하지만 최근에 나오는 사례는 주로 깡통 전세와 관련된 그 부분, 전세 가격이 훨씬 높은 경우가 상당히 많이 발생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부분을 특히나 요즘엔 신경을 좀 많이 쓰셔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분들이 나한테 어떻게 접근하는가라고 하는 부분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신축 빌라라든지 원룸 같은 경우 주로 발생한다고 보여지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이제 신축 빌라 같은 경우는 시세를 좀 더 정확하게 알 수가 없죠. 그러니까 시세를 정확하게 알 수가 없으니까 전세 가격을 굉장히 높게 책정을 해서 내 뒤통수를 때리는 그런 사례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주로 집을 보러 올 때는 원래 처음부터 그 집을 살려고 했던 생각이 없는 분들이 정말 많았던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처음에는 내가 대충 생각해보니까 한 이 정도 돈이 들어가는 정도만 할 거야. 근데 집을 헌집부터 조금씩 조금씩 그 다음에 더 좋은 집, 더 좋은 집 이렇게 해서 신축까지 오게 되면 한마디로 눈이 확 돌죠. 누구나 새 집에서 살고 싶은 거니까요. 자, 이왕이면 이렇게 새 집에서 살고 싶은 욕구를 이용을 하고요.
여기에 뭔가 그럴듯한 대안을 제공하면서 우리들의 생각을 흔들리게 만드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내가 부담할 예상 금액 있죠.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서 뭐 한 4, 50만 원 정도 들어가면 되겠지, 또는 월세로 한 4, 50만 원만 들어가면 되겠지. 그런데 지원금을 제공해 준다는 거예요. 지원금을 제공해 주면은 거기서 한 5만 원에서 10만 원 이 정도만 하면은 원룸을 살려고 했었는데 1.5룸을 산다든지 1.5룸 정도 생각하고 있었는데 투룸에 살 수 있다든지 이런 상황이 되니까 고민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여기에 전세가 얼마 뭐 그러면 대출도 해줄 수 있고 이렇게 되게 되면 비슷한 구축 빌라가 주변에 한 1억 6천이 적정한 시세다, 이런 것들은 잊어버리고 조금만 고생하면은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먼저 들면서 구렁텅이에 빠져버리게 되는 것이죠. 신축 빌라 같은 경우는 거래된 사례가 없어서 거의 비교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점을 악용해서, 그리고 메리트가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이용해서 여러분들한테 사기를 치게 되는 것이죠. 이때 제일 많이 하는 행동들의 패턴이 이런 식인 것 같아요. 전세 대출을 최대한 잘 받도록 해주겠다. 뭐 한 얼마 정도 받는데 이거는 이렇게 해줄 수 있다. 좀 더 해줄 수 있다. 그리고 나와 연결되어 있는 이곳에서 하게 되면, 또 이 집을 하게 되면 해줄 수 있는 게 좀 더 있다. 예를 들면은 대출도 좀 더 많이 받을 수 있고 여기다가 지원금, 이자 지원도 되도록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경우가 많죠. 근데 생각을 해보십시오. 쓸데없이 왜 이자 지원을 할까요? 뭔가 이유가 있어서 그런 거겠죠. 더 나아가서 이런 말도 하는 것 같아요. 뭐 중개비 안 받겠다. 열심히 사는 것 같은데 뭐 나는 저쪽 집주인한테 받으면 된다. 또는 직접 그 집을 파는 사람들 입장에서 보게 되면은 나는 너한테 중개비 안 받겠다. 뭐 이렇게 되면은 나는 왠지 이득 본 것 같은 느낌이 들죠. 그리고 난 다음에 계약 후에 집주인이 바뀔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를 넌지시 얘기를 합니다. 집주인이 바뀔 때 사기를 치려고 아예 작정을 하게 되면 흔히 말하는 바지 사장으로 넘겨서 완전히 뭐 노숙자라든지 이런 사람들로 넘기게 되죠. 그러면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회수를 할 방법이 없어지는, 바로 이런 방식으로 여러분들을 유혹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 제가 볼 때 지금 현재 나타난 사례를 볼 때는요, 일단 욕심을 부리시면 안 될 것 같아요. 먼저 신축에 꼭 가야 된다라든지 또는 대출 지원에 혹해서는 절대 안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뭔가 여기서 물건지 인근 부동산의 가격을 직접 확인하고 적정 가격이 얼마가 정도 되는지 이런 부분을 좀 제대로 확인하시는 게 맞겠죠. 이 부분을 놓쳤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피해를 보시는 것 같은데요. 동네 흐름과 시세를 잘 알고 있는 오래된 부동산이라든지 아니면 또 이제 지역 임장들을 통해서, 또는 요즘에 시세를 좀 더 많이 확인하지는 못하더라도 네이버라든지 이런 쪽에서도 조금씩 확인이 가능하고 있죠. 자, 그리고 전세보증보험 가입 여부를 꼭 챙기실 필요가 있는데요. 빌라, 다가구, 오피스텔. 근데 이제 이런 데 같은 경우는 전세보증보험 가입에 협조를 안 해주는 경우가 상당히 많겠죠. 또 그럴 때는 아예 강하게 얘기하시는 게 맞을 수도 있습니다. 전세보증보험이 불가능한 경우 은근히 많거든요. 자, 이런 경우에는 처음에 계약금 납부를 했지만 무효하고 난 다음에 전세금을 다시 돌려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특약을 계약서에다가 만들어 넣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넣고 나면 뭐 냄새가 아직 나지 않는 분이라면은 편안하게 하실 수 있을 거고요. 또 냄새가 나면은 여러분들과 계약을 못 하겠죠. 그러면 그 부분을 회피할 수가 있는 거니까 오히려 이 부분에 대해서 유념해서 이야기를 하시는 게 맞아 보이고요. 자, 그 다음에 아무래도 이런 경우에는 계약 당사자가 본인인지 여부를 꼭 확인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또한 본인이 안 나오더라도 예를 들어서 대리인이 나오게 되는 경우는 인감증명서를 띄었는데 본인이 띄었는지라든지 이런 부분을 좀 꼼꼼하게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등기부 등본상에서도 어떤 문제가 있는지도 좀 살펴봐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집주인 변경 얘기를 했을 때는요, 어떤 이유인지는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집주인 변경에 대한 거를 부기를 다는 경우가 있는데 계약서에다가 부기를 달아두게 되면 여러분들이 그걸 인정한 것이 되기 때문에 혹시 모를 바지 사장들이 들어왔을 때 여러분들이 그걸 인정하고 넘어갔다는 근거가 남기 때문에 불리할 수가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집주인 변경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약간 의심을 하는 게 맞다라고는 생각이 들고요. 자, 그 다음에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국세 체납과 관련된 부분이 있었죠. 자, 그러니까 미납세금 같은 경우도 사실 등기부등본에 나와 있지 않은 부분입니다. 예를 들면 납세증명원을 띄워달라든지 미납 여부를 확인하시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해야 되는 거는 계약하고 그 다음에 중간중간 중도금을 납부하는 거, 그리고 이사 직후 이럴 때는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받는 거는 또 철저하게 여러분들이 챙기셔야 되겠죠. 바로 이 부분까지 모든 내용들을 꼼꼼히 챙기셔야만 여러분들의 피와 같은 재산을 챙길 수가 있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했는데 뭔가 조금 의심이 간다라고 한다면은 차라리 연식이 조금 있어도 수리를 완벽하게 완료한 빌라나 차라리 오피스텔 들어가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요즘같이 이런 전세 가격이 좀 오르고 여러분들이 거기를 들어가는데 이왕이면 좋은 데 들어가고 싶어하는 그 심리를 악용하는 사례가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차라리 연식은 있으면서도 뭐 나름대로 수리가 완료돼서 좀 깨끗하고 사는데 지장 없는 이런 곳들을 선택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겠죠. 이런 부분들을 조금 꼼꼼히 따져보시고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이 전세보증 사기, 여러분들이 가능하면 손해가 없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여러분들과 함께 사회적 이슈가 되는 얘기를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